자, 준비된 것 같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여기 소닉TV 함께하고 있습니다. 12월 24일 스베누가 원하는 팀리그 연승전 프로리그 25회차입니다. 박성준과 박수범인데 경기 더 흥미진진해지는데요. 블루스톰 가보도록 하죠.
추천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보이는 박성준 주장이 나왔어요. 박성준 지금 나와야 될 타이밍이었거든요.
네, 이 경기를 잡는다면 저는 박성준 선수, 뭐 삼성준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이 선수가 진정한 lair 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정말 lair 단계에서 센 선수거든요.
자, 맞습니다. 뭐 정말로 그 센 선수기 때문에 어쨌든 뭐 그 박성준 선수의 그 경기에 따라서 오늘 분위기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왜냐면 남은 선수는 임진묵 선수와 임태규 선수인데, 물론 임진묵 선수 잘하긴 하지만 MBC 프로토스들 테란 잘 잡고 프로토스 잘 잡는 선수거든요.
네, 그런 의미로 본다면 예, 상성상 예, 박성준 선수가 주장으로서 예, 마무리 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그기 때문에.
아유, 그렇죠. 예. 잘 잡아요, 프로토스 또 박성준. 박성준 선수가 또 동생이 박지혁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박지혁 선수하고도 연습을 또 가끔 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박성준 선수 오늘 진짜 그 이번 뭐 조지명식 때도 박성준 선수가 그 사실 그 별명이 살인준 뭐 이런 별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laughs> 조지명식 들어올 때 칼을 들고 들어오는 세레머니를 요청하니까 박성수가 응답이 없습니다. 자, probe 한 마리 컨트롤하고 있는 박수범이에요. 자, 블루스톰.
예, 블루스톰 맵에서는 또 이제 그 땡히드라라고 해서 예, 히드라 쓰기도 굉장히 좋고, 예, 뭐 저글링으로 돌파 작전을 구사하기에도 좋고, 자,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지도 기대가 되고요, 박성준 선수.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렇죠. Probe. 자, 이러면서 포지 올라가고 있는 박수범 선수입니다. 박수범.
자, 일단 모처럼 처음 승리를 거뒀던 박성준 선수 지금 기분 좋거든요.
네.
그것도 허영무라는 예, 에이스를 잡아냈기 때문에 그 기분 좋은 상황에서 저그전에 대한 어떤 안정감도 한번 살려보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그렇죠. 선포지부터 간다라는 건 어느 정도 그래도 그 저그의 테크 트리를 보면서 맞춰가는 거거든요. 박수범 2인용 맵이기도 하고요.
네.
박수범 선수. 자, 사실 뭐 프로리그 저번부터 얘기했지만 진짜 거대한 그 승률의 선수를 잡으면 분위기가 탈 것 같아요. 저도 요즘에 그 새벽에 이제 가끔 ladder 이제 팀플이라던가 ladder를 하거든요. 집에 와서. 예, 요즘에 오랜만에 스타를 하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또. 아, 왜 그러세요? 아니 진짜, 아니 저 진짜 해요. <laughs> 아니, 예, 진짜 저 보세요.
아, 사람이랑요?
Ladder 이거 보이시죠 지금? 6승 4패예요 저 지금. 랭킹 7300등입니다 저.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저 7300등 높죠?
야.
자, <laughs> probe 박성준 선수 컨트롤을 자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컨트롤 좋아요, 박수범.
네.
저글링 잘 따돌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미네랄 멀티까지 네, 먹고 있는 자, 박성준 선수.
네, 일단 뭐 박수범 선수 움직임이 굉장히 좋네요. Probe를 최대한 살리면서 예, 상대 멀티까지 체크를 했고요.
네. 자, 그래서 미네랄 멀티까지 체크한다라는 거는 뭐 사실 미네랄 멀티를 봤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히드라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세 번째 멀티가 미네랄이거든요. 자, 저글링 계속 따라하는데 lair tech 올라가고 있어요, 박성준 선수.
네, 이러면서 충분히 드론들을 확보하는 모습이고, lair 단계라고 해서 아주 극단적으로 공격적이지는 않아요.
네네.
예, 충분히 이제 lair 단계가 더 그 특유의 폭발성을 보려면 초반에 충분히 드론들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작업들을 지금 잘해주고 있고요.
아, 그럼요. 아, 그렇죠. 예, 병력 찍으려면. 자, 박성준 선수 진짜 할 때는 딱 해주는 선수가 박성준 선수인데, 저는 이번 개인 랭킹이 아니라 스타리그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박성준 선수 개인적으로 한 8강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박성준 선수 기대해볼 만한 선수인데, 자, 물론 이번 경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만큼 상금이 걸려있는 또 오늘의 경기다 보니까 상금 200만 원에 걸려있습니다. 스베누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크리스마스 보너스죠.
네, 그렇죠. 자, probe가 계속 컨트롤 해주고 있는데요.
네, 선풀을 갖지만 그렇다고 저글링 다수를 뽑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충분히 부유하게 지금 잘 시작하고 있고요.
오, 컨트롤. 네. 자, zealot 한개 에너지 빨리 먹죠?
예, 저글링이 워낙 없다라는 것을 probe로 보다 보니까 zealot 자체 압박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예. 자, 이러면서 spire 올라가고 있는데 zealot 한개 에너지가 없는 zealot 왔지만, 자, 드론 확인해야죠, 박성준.
네,
반응 보여야 됩니다.
저글링을 3개나 잡았네요.
네. 아, 지금 저글링도 발업이 됐어요. 발업 됐어요. 자, 앞마당 쪽에 오는 zealot도 드론, 아, 한 마리 잡히고요. 자, 두 마리까지 잡히면 안 되죠.
어?
아하, 깔끔하게 막아냈어요. 이것도 잘 막아냈고요.
자, 이제부터죠. 이제부터는 저그가 좀 주도권을 가지는 타이밍인데,
네.
일단 Stargate 올려놓고 네, 공호까지 해주는 모습이고, 현재의 박성준 선수는 뭐 mutalisk로 승부를 보겠다라는 어떤 그 마인드보다는 예, 기본적으로 히드라의 힘 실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아둔. 네. 아, 그렇죠. 박성준 스타일이거든요. hatchery 늘리고 있죠, 지금.
자, lair 단계의 폭발적인 물량을 선보일 발판을 지금 잘 마련했어요. 예.
네네. Corsair 정찰하죠.
드론들도 지금 저 정도면 괜찮은 수준이고요.
자, Corsair도 무리하게 Overlord 잡으려다가 이제 Scourge 찍히거든요. 예, larva에서. 자, Spire 완성이 딱 됐고요. 자, Corsair는 정찰만 꼼꼼하게 해주면 됩니다.
네. 자, 이러면서 박수범 선수가 커세어에 이은 단순히 그냥 무난히만 흘러가는 게 아니라 다크까지 생각하는 견제.
네.
지난 시간에 뭐 진영화 선수가 특히 저그전에서 잘 보여줬던 그런 견제 플레이가 나왔을 때 토스가 얼마나 쉽게 굴러가는지, 네, 이런 모습들이 나왔죠.
그렇죠. 흔들릴 수가 있죠. 아, 이건 멀리 있기 때문에 Scourge가 못 와요. 이건 잡히고 시작하는 거죠, 박성준.
네.
자, Overlord가 예, 한 마리 잡힙니다. 자, 박수범. 자, 이러면서 Hydralisk Den까지 만들어진 상태 Hatchery가 예.
자, 이렇게 되면 일단 그 히드라 자체의 물량은 잘 나오거든요.
네.
네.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건 그 히드라의 압박 때문에 박수범 선수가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데 애로사항이 생기거나, 예, 자신의 어떤 다크라든가 이런 게 견제가 안 나오면 이건 순간적으로 나올 때는 보이거든요.
네네. 봤어요. 자, 그렇죠. Overlord 두 마리나 지금 준비시켜놓고 있는 박성준이에요.
네. 여기에서만 휘둘리지 않으면 히드라는 정말 그 일정 시간 동안은, lair 단계의 어떤 일정 시간 동안은 정말 끊임없이 나옵니다.
네.
근데 그걸 끊어줘야 되는 게 사실 저 다크거든요.
박성준 씨 그런 거 잘해요. 예. 자, 맞습니다. Dark Templar 가는데 박수범 선수 빈틈을 찾아야 되거든요. Overlord 4기까지 있고요, 지금.
아, 수비가 돼요.
아, 히드라가 나와요. 히드라 나와요.
예, 수비가 됩니다. 이 정도면.
예, Overlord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죠. 위로 올라가야죠, 지금.
이러면서 이제 오버 서고까지 해줘야 되고요.
Overlord 왜 밑으로 내려가서 Corsair에게 잡힐, 비밀 제공하죠?
이거는 좀, 예, 집중을 해야 되는데.
네. 아, 물론 Overlord가 있긴 합니다만. 자, 이거는, 아이고, 박성준의 집중력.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뒤에 히드라!
아, 이게 좀 집중력이 떨어지는데요, 박성준.
자, 어쨌든 뭐 박수범 선수 기회 잡았고, 이 상황에 히드라의 어떤 그 물량 자체를 조금이나 늦출 수가 있는 게 사실 드론을 잡는 거거든요.
네. 아하, 예. 그렇죠. 자, 속업은 됐네요, 히드라 Overlord.
예, 그리고 왜 larva를 때리고 있죠?
자, 박성준이 약간 긴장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자, 그래서 어쨌든 그 보시면은 그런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다크가 그렇다고 대박을 터뜨리지 못했어요, 지금.
아, 대박 못 터뜨렸죠.
예, 드론을 뭐 다수 잡는다든가 이런 모습은 안 나왔기 때문에 문제는 이러면서 high templar 뽑고 스톰으로 대비하면서 멀티를 정말 그 히드라 상대로 안정적으로 가져가느냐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네.
그것만 가면 lair 단계를 극복할 수가 있거든요.
아, 이런 빈틈이 보여요, 박성준 자꾸. 이런 거는 사실 안 입어도 될 피해거든요. 아까도 그랬고.
네, 히드라를 항상 놔둬야 되죠.
1분 놔둬야죠. 자, Scourge를 찍어주고 있는데 박성준 선수 조금 정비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프로토 이제 멀티 준비 슬슬 할 거거든요.
자, zealot 나갑니다.
게이트웨이가 몇 개인가요? 지금 여기서
자, 5게이트, 6게이트 앞마당까지.
왜냐하면 어찌됐든 그 lurker라든가 이런 게 당분간 준비되지 않고 히드라를 이제 갓 뽑았을 때 발업 zealot과 high templar 조합 자체는 히드라 상대로 굉장히 막강하죠.
네. 아, 맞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5시 진영에 대한 어떤 그 피해를 주는 거, 예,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zealot 이동하고 있죠, 지금.
견제 자체가 지금 큰 이득을 보진 못했습니다, 토스가.
맞습니다. 히드라 미리 미리 대비하고 있고, 자, 스포의 히드라 앞마당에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막을 수 있죠, 손쉽게 지금.
예, 하이템플러가 이게 공업만 됐지 지금 발업이 늦었거든요.
네네.
자, 이제 문제가 지금 토스의 어떤 추가적인 멀티에 대한 부분을 이제 눈치를 챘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적어도.
멀티를 가져가기 위한 시선이죠. 네네. 자, 맞습니다. 적어도 빠르게 움직여줘야죠.
예.
멀티 추가 멀티 올라가는 거 보고 올라갑니다, 히드라.
왜냐하면 지금 유닛을 쏟아낼 발판을 잘 마련해놨는데 이 시간을 그냥 허비하는 거 별로 좋은 판단이 아니고요.
아, 그렇죠. 근데 zealot과 templar 많아요, 지금 박수범도. 자, templar. 자, corsair들이 둥둥 떠다니면 다시 멀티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아, 다크가 아쉽네요. 예, 이럴 때 5시 지형에 정말 다크가 필요한 건데, 왜냐하면 어찌됐든 제공권 장악 자체는 지금 성공을 거뒀기 때문에 지속적인 견제는 해야 됩니다, 다크로.
예. 자, 그렇죠. lurker 나와있기 때문에 zealot들이 오긴 하지만, 자, lurker burrow를 하는데 히드라가 데미지를 많이 입어요, 지금.
지금 히드라 손해를 많이 봤어요.
네. 아, corsair.
잠깐 멍 때리다가, 예, 여기에서 만약에 다크 드랍을 통해서 흔들기가 마저 통화한다거나, 뭐 하이템플러의 어떤 드랍도 괜찮아 보이고요.
네네.
예, 일꾼 쪽에 피해가 조금이라도 생기면 현재 너무나도 무난한 이 박성균 선수가 괴로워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액션이 너무 없거든요.
그렇죠. 오히려 프로토스가 계속 corsair 액션을 보여주면 overlord 잡고 있거든요, 지금.
예, 멀티 자체도 지금 너무 쉽게 허용을 하고 있고, 이게 5시 진영이 굉장히 좀 불안해 보입니다.
네.
아까 그 셔틀도 나왔는데
자, 또 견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scourge의 배치가 중요할 것 같고요. 지금 셔틀. 자, 움직일 거거든요, 이제 박수범 선수는.
셔틀이 안 보이죠?
네, 셔틀이 지금, 자, 아까 지나가다 혹시 터졌나요?
뭐 갔었?
네. 자, 어쨌든 히드라와 럴커가 오고 있습니다.
예.
본진 쪽 다 떨어졌네요.
아, 그렇죠. 예.
예, 여기 셔틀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이 부분이 토스가 얼마나 잘하느냐의 문제인데,
네. 자, 그렇죠. 근데 이쪽 압박 주러 오는데, 아, 섬에 너무 많이 터져요.
예, 어차피 이거는 하이템플러가 있으면 수비가 되는 상황이고, 저런 식으로 견제를 받게 되면 저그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네. 아, 섬에 또 맞고요.
예, 히드라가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의문스러운 게 뭐냐면, lair 단계 강한 박성균 선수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lair 단계에서 액션이 너무 없었거든요.
네. 아무것도 없었죠.
예, 차라리 물량을 폭발적으로 분출을 시켜서 그 병력을 가지고 제2멀티를 늦추고 병력 소진을 하고 이런 모습도 안 났고, 그냥 5시 멀티를 가져갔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이도저도 아닌 어떤 판단이 돼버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박성준 선수가 뭔가 끌려다니는 듯한 느낌이고 박성준 스타일로 해야 되는데 너무 끌려다녀.
예.
이거 다시 멀티 또 위기예요 지금. hatchery 깨질 가능성이 높아요.
뭐 이거는 살짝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모습. 아예 이렇게 후반을 바라보는 형태였으면 러커를 더 빨리 가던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약간 타이밍이 어긋나면서 이거는 박수범 선수가 완벽한 기회를 마련해줬습니다. 본진 피해가 너무 커요.
아, 다시 hatchery 깨지는 것도 피해가 크고.
예. 어중간한 타이밍에 체제 전환과 하이브 준비 이런 것들이 물리면서 지금 5시 날아가면 본인이 생각했던 운영이 아예 나올 수가 없죠.
네. 아, 지금 아예 안 나온 것 같아요. 박성준 스타일로 안 나왔어요. 이 경기 자체가 지금.
저는 그 초반에 뭐 드론도 많이 뽑고 lair 가고 그래서 아, lair의 박성준답게 뭔가 폭발적으로 공격적인 게 나오나 했는데 only 수비였어요.
네. 아, 그렇죠. overlord까지 계속 사냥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박수범 선수는 오늘 소닉 프로리그에 나온 이래로 최고의 날 만들 수 있어요.
박성준. 야,
그것도 오늘 날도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야, 이거 MBC 박수범 선수에 대한 대우, 이거 박수 받겠는데요?
예. 그렇죠. 박수 맞죠? 박수범이니까. 그만큼 박성준 선수 잘해주고 있고요. 이거는 뭐 박성준 선수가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박수범이 그만큼 잘하는 거죠.
아, 그럼요. 예.
네.
뭐 히드라가 가봐요. 아니, 공이업을 했다는 것도 어느 정도 좀 공격적인 플레이를 예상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막히죠.
아, templar storm에도 데미지를 입는 박성준.
예.
dragoon에게도 막힙니다. 이 정도는.
뭐, 아, 진짜.
이러면서 앞마당에 소!
아니, 이랬던 선수가 왜 그동안 1승도 못했는지.
자, 예, 박수범 zealot까지 미네랄 좋았어요.
물론 지금 뭐 박성준 선수가 평소 같지는 않은 게 있긴 합니다만 저그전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네.
흔들고 흔들면서 동시에 예, 물량 잘 모아주고 멀티 타이밍 잘 맞추고 이러면 지금 토스가 너무나도 기분 좋은 모습입니다.
아이, 그럼요. 네. 아, dragoon들 이제 high templar까지 출발하고요. 자, 이쪽 미네랄 멀티 zealot으로 시선을 끈 후 앞마당에 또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scourge 있는데 뭐하죠, 박성준 선수?
그동안 드론을 생산했던 게 무의미한, 네, 그런 상황이고요.
네. 자, 공이업된 dragoon과 zealot high templar들이 자, 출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셔틀.
와, 드론이 거의 몰살당했네요.
네, corsair는 아직까지 날아다녀요.
네.
8kill이에요, 8kill.
이게 lair,
GG.
예.
야, 박성준답지 않아요.
이게 lair 단계의 저그가 절대 아니거든요. 아, 뭐 어떻게 보면 좀 이게 본인이 오늘은 좀 특별히 좀 운영을 통한 토스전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뭐 약간 좀 몸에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몸에 안 맞는 걸 자꾸 입으려다 보면은 안 될 수 있거든요. 차라리 박성준 스타일대로 lair의 진짜 히드라 박성준, 차라리 그런 플레이가 더 좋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Believe in something fake, but I can't bring myself to do what you want me to. This is.